여긴가?
응, 여기야.
어때, 기분?
기분 좋지?
설레요?
어, 그럼.
걸음이 아주 그냥 신나셨구만. 저기 있어?
음.
작업 중인 우리 아기.
카드 결제세요?
네네네. 돼지 콧구멍 같아. 완전 좋아. 우리 조팰리 나온단 말이야.
간다잉?
응.
아, 진짜 조용하다.
안 뜯어져?
테이프가 붙어 있어가지고.
아,
응.
손목 나가겠다.
응.
아직도 안 뜯었어?
응. 아니, 크니까.
그 테이프 소리 얼마나 많이. 주세요. 아, 멋있다. 차 옆에가 다 나오는 건가? 사이드?
여기나. 이 카메라, 이 카메라, 앞에 있는 카메라, 후방 카메라, 카메라 4개로 조합을 해서 위에서 보는 것처럼 나오는 거야.
응. 응. 요걸 체크하는 거야? 아, 똑똑하다. 얘는 후방 카메라고?
얘는 전방이지. 앞에 차.
아, 그러네.
후방은 여기 뒷부분.
와, 짱이다, 진짜.
연기 뽕뽕뽕뽕뽕뽕 나오고 있잖아.
멋있다. 근데 이거 보고 다니다가는 사고 날 것 같아.
그거 나중에 꺼져.
아, 이거 주행하면?
라디오나 켜볼까?
그래. 라디오도 돼?
실제 옷걸이에만 겨울에 극세사 이불만큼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어.
저도 결혼할 때 온 이불 그거
박수현의 Love Game이네.
Love, love, love.
Love, Love Game. 박수현과 함께 즐거운 사랑 노래 하네.
I could stay like this, forever following you. Just don't get too far, and I'll be right where you are. You're a dream that I could finally see.